이번 영상은 primitive 중에서 이제 모델링에 조금 더 좋은 간편한 기능들이 있는 그런 아이들을 모아서 모델링에 도움을 주는 object다라는 테마로 한번 모아봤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array라는 아이를 처음 알아볼 텐데, 그 전에 Cinema4D를 한번 잠깐 열어보시면 여기에 네 번째 컨테이너에 있는 아이들이 그 선을 재료로 해서 만드는 특징이 있는 generator들이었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은 어떤 공통적인 분모가 있지만 지금 저희가 알아보려고 하는 이 아이들은 서로 서로 간에 어떤 연관성은 없어요. 하지만 각자만의 개성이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고 그 장점을 잘 살리면 모델링 효율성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순서가 이런 polygon primitive들이 있고 spline primitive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선을 재료로 해서 만드는 generator들이 나오고 이런 순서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만큼 좀 중요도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그 첫 번째 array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 array라는 거는 지금 보는 사진처럼 뭔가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원형의 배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 대상일 경우에는 이 자전거 바퀴살도 이걸 하나만 디자인을 하면 이렇게 반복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이걸 굳이 뭐 10개가 있다고 해서 10개를 다 만들어야 하고 복사 붙이기도 좀 뭔가 번거로운 일이죠. 뭐 100개가 있다고 100개를 copy paste를 할 수도 없는 것이고, 그래서 array라는 거는 저희가 다운받은 예제 중에 array 예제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아주 단순한 구조입니다. 네, 여기서 보시면 지금 array라는 그 object 아래쪽에다가 원본 object가 이렇게 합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계층 구조가. 그 hierarchy가 array가 있고 그 밑에 재료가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재료를 넣게 되면 array가 가지고 있는 이런 조건에 따라서 뭐 몇 개씩 이런 식으로 카피를 할 것이냐, 그리고 뭐 이 반경은 어떻게 줄 것이냐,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옵션으로 array가 배열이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질 수가 있고, 이 원본 하나만 작업을 하면 나머지는 다 이렇게 처리가 되니까 굉장히 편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 본다면 이런 식으로 하나를 더 볼까요?
이 array라는 것은 얘를 꺼보면 이제 요렇게 하나의 파트가 디자인이 되어 있고, 그게 array를 적용했을 때 딱 하나의 object로 보여지게끔 이렇게 수치를 조절을 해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저희가 이거를 하나의 object로 사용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. 지금 보면은 이게 꼭 뭐 하나에 이어진 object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가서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조금 더 각진 표현을 면을 많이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이런 subdivision surface 같은 것들을 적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subdivision이 만약에 array가 적용된 object를 그냥 subdivision을 걸어버리면 또 이렇게 이렇게 끊긴 부분들이 이렇게 티가 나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이렇게 티가 나죠. 이렇게 구조를 또 확인해 보시면 조금 더 눈에 더 잘 들어오실 텐데, 이 subdivision은 원본의 면을 더 분할시켜서 좀 더 부드러운 곡선처럼 보이게끔 더 부드러운 덩어리 표현을 하는 목적으로 쓰는 아이인데, 이렇게 array로만 이렇게 보여지는 것만 구조적으로 하나인 것처럼 보이는 거를 subdivision에 넣었을 때는 이렇게 각각 경계면들이 이렇게 끊겨 보인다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시네마4D는 또 이런 connect라는 object를 또 가지고 있는데, 개별적인 아이들을 이 connect에 넣게 되면 하나의 object처럼 처리를 해주고, 그런 것들을 뭐 이렇게 subdivision에 걸어주게 되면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하나의 완전한 덩어리로 처리되는 걸 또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array를 걸은 거를 하나의 object처럼 쓰고 싶을 때는 뭐 connect에다 집어넣어서 또 그걸 또 subdivision으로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, 뭐 이런 또 활용을 할 수도 있겠고요. 뭐 이런 심플한 모양뿐만 아니라 뭐 조금 복잡해 보이는 이런 자동차 휠 같은 경우도 저희가 array를 이용해서 array를 꺼보면 원본 object는 이렇게 생겼죠. 요거 하나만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. 휠이 다 완성이 됐다고 해서 그 전체적인 디테일을 다 재작업을 할 필요는 없는 거겠죠. 그래서 반복되는 어떤 파트가 있는 object들은 한 번 반복시킬 하나의 파트만 디자인 이렇게 해 놓으시고, 그거를 이렇게 array object에다가 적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완성된 하나의 object를 array를 통해서 좀 간편하게 반복 작업 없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아이가 이 array object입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symmetry라고 해서 이렇게 원본을 한번 반전시켜주는 또 기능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할 텐데, 그런 symmetry가 먼저 원본에 적용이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또 array에 들어가서 배열이 반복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시네마포디의 강점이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요소 요소들을 서로 유기적으로 이렇게 언제든지 주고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Cinema4D가 또 그런 것들이 다 drag and drop 형태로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원하는 기능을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해당 관련된 tutorial들은 여기 URL을 첨부해 뒀으니까요. 그런 것들도 좀 시간 내셔서 더 추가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, 지금 미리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 초록색 아이콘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저희가 array object를 꺼내 보면은 새로 꺼낸 아이는 아무것도 존재를 하지를 않습니다. 지금 새 창을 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새 창을 열어서 여기 array object라는 아이를 이렇게 꺼내놔 보아도 이런 초록색 아이콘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의 공통점이라면 공통점은 자기 스스로는 뭘 할 수가 없어요. 다 재료가 필요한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array라는 게 어떤 간격과 배열과 몇 개를 카피할 거냐 이 조건만 있지 그 원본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꼭 반드시 원본 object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 그런 원본 object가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이런 generator의 child로 부모 자식 관계를 맺어야만 그때부터 이 array 이런 modeling object나 generator들이 그 자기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뭔가를 할 수 없지만 어떤 재료를 받아들이면서 자기 특징을 통해서 좀 더 편리한 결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초록색 아이콘들은 아, 뭔가 재료가 필요한 아이들이구나 이렇게 그냥 공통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재료를 적용하는 방식은 이런 식으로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뭐 아주 쉽죠? 그래서 array object도 아주 쉬운 개념의 그런 뭐 모델링 object이니까 여러분들이 뭐 한두 번만 해보시면 바로 이제 감을 잡고 쓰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